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웅진홀딩스 IT 서비스 본부에서요, 그 대외 컨설팅 쪽을 맡고 있는데, 엄밀히 따지면 컨설팅이고, 뭐 다시 한번 얘기하면 대외 쪽에 저희 IT 관련 뭐 컨설팅이나 이쪽을 뭐 장사하는 거죠. 근데 원래 오늘 그 세션에 저희 회사에서 이제 발표를 저희 상무님, 이제 본부장님이 하시게 되는데, 일정이 발표가 두 개가 겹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차피 뭐 임원분들이 디테일하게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더 많이 하니까 제가 설명드리는 게 더 재밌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책자에는 저희 상무님 약력이 나와 있는데, 일단은 그 스피커가 바뀌었으니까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면, 현재 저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홀딩스, 웅진홀딩스가 웅진의 지주회사입니다. 16개 계열사에. 거기서 전 계열사에 대한 IT shared service 쪽을 담당하고, 이제 대외 컨설팅 쪽. 여기서 말하는 대외 컨설팅이라고 하면은 뭐 ERP 컨설팅, ISP, IT 전략 컨설팅 이런 쪽을 담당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회사 생활을 삼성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삼성 SDS에서 삼성전자의 해외 쪽에 ERP 구축 컨설팅 쪽을 하다가요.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시 이제 나와가지고 IMF 때 나와가지고 이제 언스트 앤 영이라는 이제 그 finance 컨설팅 firm으로 들어가서 IT 전략, 그다음 ERP 전략, ISP 뭐 이런 쪽 컨설팅을 하다가 웅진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예, 그러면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에 두 개의 트랙과 약간 틀릴 것 같습니다. 제 생각할 땐 요거는 약간 저희가 이제 현실적으로 라이브 시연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저희가 현재 웅진이 어떻게 태동을 했고 어떻게 IT 투자를 해왔고 그 IT 투자를 바탕으로 해봤더니 모바일 쪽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웅진이 어떻게 태어났는지 요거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웅진이라는 회사가요, 그 공기업 빼고 전체 대기업 랭킹 한 30위권 되거든요. 정확하게 33위로 알고 있는데요. 싱크빅이라는 회사 아마 아실 것 같습니다. 이 회사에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저희 이제 회장님이 이제 예전에 거의 이제 뭐 30년 좀 됐죠? 넘었죠. 32년 정도 돼 있는데, 그때 이제 가외가 전면 금지가 있었는데, 그때 어렸을 때 보면 TV에 보면 이제 가외 관련이 금지가 되니까 그 텔레비전에 막 그거 적발되는 거 나오고 할 때, 그때 가외가 금지되면은 카세트 테이프를 한번 해볼까? 이러면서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하셨죠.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제가 42살인데요. 제 연배 정도 되시는 분들은 아마 이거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해임 고교 학습이라고. 저는 시사 그 영어 그 테이프를 많이 들었는데 중고등학교 때 요걸 갖고서 시작을 했는데 장사가 되게 잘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쭉쭉 커가지고 한 30년 지나서 2008년에 이제 웅진 싱크빅 매출이 이제 올해 1조를 바라보고 있고 한 8천억 됩니다. 저희 참고로 그룹 매출이 한 올해 목표가 한 6조 5천억 정도 되거든요. 2015년까지가 이제 15조를 하라고 회장님이 그러셔가지고 IT 쪽은 외부에서 장사를 많이 해라, 터프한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웨이라는 회사가 또 하나의 그 기존 그 사업군에서는 이제 주력 계열사라고 할 수가 있는데 한 1조 5천억 정도 매출이 됩니다. 근데 이때 코웨이가 어떻게 컸냐면요. IMF 때 정말 그때 안 좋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제 정수기 장사가 안 되다 보니까 야, 이거를 렌탈을 해보면 어떨까? 이런 아이디어가 나왔고 그걸 갖고서 한번 시작을 했거든요. 장사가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현재 16개 계열사, 올해 목표 6조 5천억을 이제 달성을 하려고 하는 뭐 중견기업이겠죠. 아직도 30건밖에 안 되니까 뭐 이렇게 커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특징적으로 저희가 쓴 게 뭐냐면 혹시 광고에 코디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여자분들이 가서 이제 정수기에 대한 서비스를 해드리는 거죠. before after 서비스를요. 그런 걸 도입했고요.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하다 보니까 먹거리가 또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저희가 그 태양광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웅진 폴리실리콘, 웅진 에너지, 웅진 케미칼 이런 케미칼 인더스트리 쪽의 계열사가 또 한 세 군데가 있고요. 그쪽 사업도 하고 있더라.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오늘 모바일 쪽이랑 크게 관련은 없으나 이왕 나온 김에 이제 홍보를 한번 하고 싶어서 캡처를 떠왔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약간 저희는 이제 이걸 의미심장하다고 보는데요. 신문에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1970년대 이후에 30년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초기 산업화가, 그러니까 삼성, 현대, LG, 그쪽에서 먼저 치고 나가고 70년 이후에 태동된 회사 중에서 매출이 1조가 넘는 회사 3개 정도더라. 하나가 NHN, 하나가 휴맥스, 셋톱박스 만드는 회사죠. 그 다음에 저희 회사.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기 보면은 2003년 정도부터 그룹의 IT 투자를 전면 다시 했습니다. 그때 이제 전략 컨설팅 포함해 이제 컨설팅을 받고 그룹의 전체 IT는 이렇게 가라, shared 서비스는 이렇게 가자. 그때부터 IT 투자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IT 때문에 그런 건지도 뭐 몰라도 그때부터 그룹이 쭉쭉 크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15년에 15조를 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15조를. 자, 그러면 이건 이렇다 치고 이제 IT 관련으로 좀 더 깊숙하게 들어가가지고요. 저희가 맨 처음에 모바일 이런 걸 떠나가지고요. 전산 자체가 계열사가 여러 개인데 전산 시스템 자체가 한마디로 말하면 로컬 솔루션이 있잖아요. 그런 걸 갖다 썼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운영하다 보니까 다 망해서 없어지는 회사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산에 대한 운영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미션을 그러면 전산을 어떻게 한번 발전을 시킬까? ERP로 가자. 그러니까 저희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SAP ERP라는 걸로 전 계열사를 다 깔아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회색으로 되어 있는 게 극동건설이라는 이제 계열사인데 이쪽에 M&A가 들어와서 웅진그룹의 흡수합병이 되면서 기존에 이제 오라클이라는 ERP를 썼던 걸 SAP로 바꿔치기 하는 프로젝트를 제가 담당하는 이제 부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올해 3월 달부터요. 그래서 내년이면 이쪽도 완전히 ERP로, SAP ERP로 통합화되면 그룹의 이제 IT적인 거는 완전 통합 기반으로 ERP 기반으로 가니까 SAP 기반으로 상당히 데이터에 대한 흐름은 좋아지지 않을까. 근데 여기 보면 빨간 줄로 제가 해놓은 게 있는데요. 여기 PD 스마트폰이라고 있는데 저게 저희 그냥 간략하게 시킨 저희 그 hierarchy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T 쪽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게 이제 PDA 쪽이고요. 자, 그런데 연간 100억인데 IT가 그 업에 대한 성장을, 업에 대한 cost save, 매출 증대를 일으킬 때 할 수 있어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수치적으로 증거가 있는 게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 발췌를 해놨는데 100억이라는 게 뭐냐면요. 이제 약간 모바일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여기 공장인데요. 정수기 만드는 공장입니다. 그 충청도에 있는데 저희가 이제 ERP를 깔면서 한 5년 됐죠. 그때 이제 아 이게 코디들이 나가서 막 정수기 필터를 교체해 주는데 이게 재고가 있는지 이게 언제 갈았는지 이런 걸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생산 라인에서부터 이제 그러면 스캐너 하나 설치하자. 바코드 찍자. 바코드 필터에다 박자. 그래서 뭐 어디서 언제 제조가 된 거다. 이거를 갖고서 ERP에 연동을 시키고 PDA 쪽에 연동을 시켜가지고, 이건 꽤 오래됐죠, 저희가 한지. 연동을 시켜가지고 여기 이제 코디가 있는데 가정집을 방문했거든요. 그러니까 앞장에서 딱 보게 되면 여기 이제 PDA를 딱 놓고 보면은 아, 여기는 정수기 필터가 언제 갈렸고 요번에 갈릴 때가 언제고, 그러면 설치를 합니다. 다시 필터를 교체를 하겠죠. 교체를 하면 바코드 통해서 이제 들어온 게 ERP에서 모바일 솔루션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PDA입니다. 스마트폰이나 그 뭐 태블릿 PC는 아직 아니고요. 초기 이제. 그래서 해봤더니 아, 지금 재고가 몇 개가 있고 이 고객사는 이 고객한테는 언제 깔아줬으니까 요번에 교체하고 설치 딱 끝나면 누르거든요. 그러면 그게 이제 설치됐다는 게 히스토리가 다 남죠. 이렇게 되니까 ERP 상에서도 아, 재고가 관리가 되게 잘 되는 거죠. 언제 몇 개가 필요하고 이게 forecasting이 되다 보니까요. 그래서 그걸로 100억을 절감했다 이거죠. 그래서 이게 저희가 생각할 때는 IT 쪽이 보통 시스템의 운영 관점 뭐 이런 걸로 많이 나가는데 IT가 업의 성장에 있어서 도움을 준 사례의 하나의 샘플이지 않을까 해가지고 제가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226억은 뭐냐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요. 재고가 ERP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저희는 B2C industry가 되게 많다 보니까 싱크빅이라든가 코웨이가 학습지 선생님, 코디 이런 분들이 나가서 많이 돌아다니시다 보니까 PDA라든가 현재는 이제 스마트폰, 그 다음에 갤럭시 탭을 갖고서 다니시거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재고자산 관리가 현장에서부터 공장까지가 관리가 되니까 진짜 이 정도가 이게 그 코웨이 사장님입니다. 대표님이신데 사진은 한 226억이 절감했다 해서 신문에도 한번 나왔었고요. 이거는 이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ERP를 했더니 그 악성 채권 같은 것도 관리가 되니까 확 줄더라 뭐 이런 거고요. 결산도 빨라지더라. 50억은 뭐냐면요. 저희 또 계열사 중에 패스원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